나이스 야, 비행기 비기 여기요! 나이스 오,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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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? 아니지? 야, 아니야 야, 야 야, 야, 잠깐만 야, 야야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야아아아 어떻게

잡아! 나이스 올라가, 올라가, 야, 야 온다! 피해, 피해, 점프, 점프. 나이스. 아니, 아니 비행기가. 아 이러면 탈출를 줄을... 어떻게? 해. 아니, 아, 어. 어, 죽을 것 같아. 아니, 아니 어디로 가야 돼? 뭐야, 뭐야? 알았어. 가자야 돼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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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 여기. 점프. 잡아. 점프. 나이스. 어이 저 저. 왜 이래? 왜 이래? 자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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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가가. 점프. 잡아. 나이스. 앞으로 앞으로. 점프. 나이스. 오 다시 다시 다시. 어. 어디야? 점프. 나이스. 점프. 잡아! 나이스! 점프! 아. 어디로 가야돼? 아. 나이스! 아니, 이게 무슨 상이야? 아. 야! 야! 아니.. 오뭐 야! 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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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? 어? 뭐 야! 오? 오? 뭐 야! 야! 도와줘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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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도와줘! 야. 아 파일럿 있어 일로와 이새끼야 일로와 비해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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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야아 괜찮으세요? 어우씨 이 어떻게 나가냐? 왜 폭풍이 몰려왔다 비행기를 감쌌어. 어떤 말? 어. 어딘데? Right. 알았어. 아, oh, 갈게. 아니 비행기가 갑자기 터진 <목소리> 거야? 야, 빨잠 잠. 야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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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헤드샷. 뭐해? 나이스. 더없나야 있어 있어! 아이스깜이이야 뭐야 오야 나이스. 나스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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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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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나 어잇 잡잡잡잠만잠만 다시 자 땡기고 자 앞으로 가서 이거 죽었고 얘도 된다 얘, 얘 나오면 대가리를 나이트 다시 다음 나와 나와 뭐해 이이야잠 백... 미나가 잠잠잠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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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언제 나와 나와, 나와줘, 나와줘! 나이스! 그런데나 여기서, 땡기고, 어디로 가야돼? 이거 잡을 수 있나? 아, 이거, 불안한데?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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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, 땡겨! 땡겨! 잡아! 나이스! 나이스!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! 자, 여기서, 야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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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여기로. 아니, 총알이 부족한데? 아, 이거 걸어가지고. 다시. 걸어! 나이스, 가자. 잡아! 으악! 내려가. 오케이. 어디로 가야 되지? 막혀 있는데? 어디로 거야? 아, 여거다여거다일로와 t 겨 열어 열어 나이스 o 뭐야 여기 p 촌 야야야 e up. n i c 기 y o u 야 e u 야 y o 갑자기 통이 왔어 갑자기 내가 죽였어 오 뭐야 뭐야 또 있어 또또 또. 와줘 와줘제말 들려요? 연기? 저기로 가야 돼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라는 거야 혼자 둘수 없어. 도와줘야 돼. 맞긴 해. 모두를 구할 수 없지. 나도 알고 있어. 저 사람이 죽게 할수 없어. 죽게해도 상관 없는데. 야, 야 같이 가. 네가 이야 혼자 쉬고 있어. 아저. 어디 가야 돼? 아 저기다 저기다. 야 잠만 깐 잠만. 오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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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? 뭐 내려갈 수 있나? 야잠잠잠 잠. 이게 왜뭐 있지? 아 여기다 여기다. 아 이거 자 걸고 가자. 나이스. 너무 쉬운데? 자. 야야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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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뛰어뛰어뛰어뛰어 뛰어, 뛰어. 점프, 야잡깐못 잡았어. <laughs> 여기서 뛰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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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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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맞춰봐 띠맞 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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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야 띠어 띠 야, 띠야야어 야 어디로 가야돼 아무도 없어? 아 여기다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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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 몰라 알고 싶지 않아 자 올라가 올라가 야야 잠깐만 누구세요 잠시만요 봤어? 봤어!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야이 새끼야! 조용히 가서 새끼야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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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자 뭐해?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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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자 뭐 뭔데? 내려가고 다시 뭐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소리야. 잠만 잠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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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디로 가야 돼? 갈수 있나? 못 가는데 여기로 여기로 나이스. 뭐야 이게 점마 뭔데? 물 붙여. 뭐야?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로. 가자. 야야자자 야, 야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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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나이스. 어우 죽을 뻔했네. 씨. 거의 다 왔는데? 올라가고 올라가 올라가. 아 됐다 됐다. 다 왔어 다 왔어. 가자. 빨리 빨리 야 바람 바람 야야야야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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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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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야야야야야야야 야. 잡아 잡아 잡아. 어떻게?